우리들 사이에 긴 말은 필요 없겠지. 오늘의 게임.
탑텐 티비.
이건 뭐죠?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원 순서를 우리가 만드는 거임.
응?
내가, 내가 피디라고 하자. 내가 피디라고 하면 내가 카드 깔 거야. 이렇게 까면은 소개팅에 나간 당신, 상대방이 마음에 들지 않아 집에 가고 싶습니다. 어떤 이유를 말하고 집에 갈까요? 다 같이 하나씩 가져가. 그럼 숫자가 낮은 거일수록 평범한 이유인 거야. 가령 나는 숫자가 이니까 적당히 하찮은 이유를 내는 거지.
음.
그 집에 이름 생겨서 아,
아, 그럼 가야지.
아, 그러네.
동생이 그 좀 아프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지.
평범하네.
이제 여기부터 근데 만약 김명
저 유부녀예요.
야, 야, 너무하다, 그거.
오, 너무 황당하다.
야, 야, 야. 뭐씨, 유부녀는 좀 그렇다.
저 유부녀예요.
그러면 이제 나는 그래도 너보다 낮을 것 같다. 그러니까 내가 일, 네가 네가 이 등, 네가 삼 등, 네가 사 등, 네가 오 등 이렇게. 그렇게 해서 토큰 다섯 개를 목숨을 놓고
음. 아, 각자 다섯 개?
틀리면 이게 똥으로 바뀌는 거임.
음.
아.
어, 재밌네.
아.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 때까지 유니콘이 다 살아, 하나라도 살아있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해볼까?
어.
아, 이거 준비됐어요, 전.
당신이 탄 비행기에서 기장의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말이 흘러나오고 있나요?
아, 비행기 씨발.
이게 뭔데, 이게. 이게 뭔데?
어.
<laughs>
아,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가져가죠, 다들.
몇이야, 몇이야, 몇이야.
어허.
와, 씨, 좋다, 씨. 저도 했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무탈부터.
승객 여러분, 저희 비행기 곧 착륙하겠습니다.
어, 무난하네.
오, 오케이, 오케이.
내 차례지? 아, 기내 시스템 영향 문제로 현재 영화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아, 짜치네. 아, 뭐야. 이
아, 아 이거
어허.
비행기.
약간 약간
예.
아니, 어느 비행기야, 이거. 아, 항공사.
아, 뭐야? 아, 씨.
아, 항공사 진짜 개별로네.
저희 비행기는 오 분 후 목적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우와.
잠깐만, 자동.
어, 어 잠깐만.
오.
잠깐만, 큰일 났는데? 잠깐만, 진짜.
근데 어떡하냐, 이거 뭐야?
자, 자, 잠깐만, 큰일 났어. 자, 기련이.
야, 샤트로 세 자리면 멀쩡하다니까.
<laughs> 누군지 알 것 같다. 아, 누군지 알 것 같다. 아, 뭔지 알 것 같다. 근데 저희 비행기 곧 착륙합니다.
아, 잠깐만.
어.
와, 큰일 났어.
잠깐만.
아, 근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다 그,
아.
그 그니까.
음, 이게 가, 적을 수 있는 게
아 근데 아예
아, 이거
한정적이라서.
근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최저점을 고르는 거잖아.
애매한데?
저점.
가장 숫자가 낮을 것 같은 사람?
야, 이건 저점이다.
저점.
<laughs>
김기량 숫자 몇인가요?
입니다.
일 번입니다.
나이스.
오케이, 일단 일은 맞지? 이거보다 없 없으니까.
오케이.
그죠? 예.
오케이.
그럼 그 이다, 그 다음으로 낮은 사람.
어?
다음 누구야?
여기.
이쪽 이쪽 이쪽.
다음.
트러블 있는 거? 오케이.
아, 다음, 다음, 다음.
나는 저는 육입니다. 있습니까?
어?
어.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그지, 그지, 그지.
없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너무 어려운데?
아, 잠깐만. 이제, 이제 세 명을 아니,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 이 세 명.
아, 그나마 그나마 이거나.
중복이야, 이거. 그나마 이거?
운동 깨우고 막.
그치, 착륙이 아니라 도착이니까.
그쵸?
음.
하나, 둘, 셋.
저 여기로 가겠습니다.
팔!
팔.
어!
어?
팔보다 낮은 사람.
아.
있어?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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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오야, 구랑 십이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야, 구랑
와.
와.
십이라고? 둘 중 한 명이 구고 둘 중 한 명이 십이야. 팔, 구십 싸움이었어.
반반 싸움이다, 반반 싸움.
아, 이거는 이거 저희들의 의견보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필요해요.
예, 여러분들 의견하십시오. 저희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음.
아니 근데 저는 도쿤이 형 성격인데 저렇게 괄호치고 문다이나이라고 이제 적어놔 <unintelligible>
저는 이게 십일 것 같긴 해.
문다인 나이까지 있는 거 좀 강렬하긴 해.
아, 내가 말을 할 수가 없네.
아,
우리 말하면 안 돼.
이게 최고점인가?
아, 나는 문제 없음 때문에 이걸 최고점으로 잡고 싶어.
야, 무타, 너 뭐야? <laughs> 너 굳이? 너 굳이?
<laughs> 맞아.
<laughs>
아,
I'm
맞아.
아, 됐네 그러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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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아니 세 명이 세 명이 왜 똑같아?
오케이. 아니, 근데 적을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었어.
이거야.
나는 그래서 오
아, 맞아.
야,
그건 어.
분이라고 여지를 줬어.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나는 육 정도 나와갖고 뭔가 애매해서 딱 약간 위험하진 않은데 짜치는 거.
어, 가면.
야, 기련아, 도대체 야, 샷으로 내 자리를 멀쩡하다니까 왜 너 거야?
그게 말이라고 읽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이긴 해.
<laughs>
그러니까.
일이긴 해. 나 이 비행기 안 탈래.
자, 그럼 다음 난가?
오케이. 예, 형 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가시죠.
대통령이 된 당신! 취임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가장 먼저 B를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괜찮은 거야?
어.
예, 괜찮은 거야?
아, 이게 괜찮은 거예요?
아, 잠깐만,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명.
한 장 가져갈게요.
아,
아, 대박이다. 저 조졌다 나.
어.
와씨, 조졌다.
어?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나 이거.
아,
음.
아,
아.
네.
아니 나 나는 진짜 현실적으로 애매한 거.
잠시만요. 그 저희 방에 걱정이 좀 많이 나오는데 김기련님이 좀 무섭다고 하거든요?
김기도 개구리 막.
좀 적당히,
나도 김기현
기련이, 기련이가 제일 걱정돼, 하필이면.
<laughs> 적당히, 적당히 해주시면.
아.
아?
아니 저는 현실적으로 애매한 걸 했습니다.
네.
아, 기련아, 재미로만 하자, 재미로만.
저 재미로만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련아, 믿는다.
어,
이건 죽음으로 재밌는데?
<laughs> 기련아,
아,
예.
기련아, 농담이지.
아, 두렵다. 두렵다.
하자.
예예예.
쟤 봉인 풀면 안 돼. 누구, 누구부터?
자, 갑시다.
그래서 기련님 내야지.
김기현 이제 삼 쓸게.
아.
자,
어,
돼야 돼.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가장 먼저 군인 월급 인상을 하겠습니다.
어? 저 나쁘지 않은데?
어,
어, 괜찮은데?
어, 좋은데? 엄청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친한 국민 여러분, 저는 가장 먼저 서민 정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좋은 거잖아, 이거. 아, 애매한데, <laughs> 애매한데,
아, 애매한데.
미안해.
애매한데. 자, 이제 기련이.
김기현 씨.
예? 아 자, 민생을 위한 복지 정책을 확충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제 차례인가요?
어.
뭐라 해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차례군요. <laughs> 자, 치대하는 국민 여러분, 가장 먼저 저는 주치대제를 다시 시행하겠습니다.
불안한데. 아, 아,
아이씨.
아 응?
지랄하지 말자.
왜?
아, 이게 짜증나서 그래, 저거.
<laughs> 아, 미안해.
자, 그럼 저 하겠습니다. 자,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네. 아, 저는 가장 먼저 모병제를 시험하겠습니다.
어? 야, 이거는 좀 헷갈리는데?
모병제?
아니 이거
아, 헷갈려. 이게, 이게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니까.
아, 잠깐만.
어, 애매하게.
어, 좀 빡세긴 하네.
음.
잠깐만.
이게 모병제 싫다는 사람도 있고.
일단 일단 확실한 거는 왈도쿤이 제일 숫자 낮다.
어.
<laughs> 왜요?
<laughs>
네, 여기요.
왜요?
이게 제일 어.
국민 여러분.
여기요.
자, 저, 저 숫자 보일까요?
네.
제 숫자는 이였습니다.
아, 오케이,
아,
아니 설마 일이 아
오케이.
역시.
아.
어.
여기서 일 있으면 이상한 거야. <laughs>
어, 예, 예, 예.
어. 아, 그 다음인데
나 개인적으로 나는 서민정책 쪽?
아니야.
나도 이거 아니면은 모병제일 것 같아.
어. 나, 나 그나마 서민정책 쪽이 한.
아니야 형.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게 더 낮을 거야.
에?
근데 모병제가 나 이건
네?
아니 왜냐면
모병제는,
난 이건
나는
하고?
진짜 호불호의 영역인
나는
근데
예 아유
거야. 나, 나
모병제는
그러면은 두 번째로
모병제
남자분들이라면 거의 다 선호할 만한 것들 아닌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애매해요.
그건 호불호의
아, 그래요?
애매할 것 같아서 나는.
영역이라 여러모로.
진짜
아.
저는 모병제 하겠습니다.
애매해가지고 제가 이걸 한 거예요.
저도 모병제로 가겠습니다.
숫자 몇입니까?
저 사입니다.
저도
아, 오케이, 오케이. 사보다 낮은 거 있으신가요?
아.
어. 사보다 낮은 사람?
서민 정책이 삼이면 이상한 거다.
오케이, 없네.
<laughs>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인데,
음.
나는 서민정책 할게요.
이제
저도요. 그럼.
저도 서민정책 쪽.
나도 이걸로.
저는 오였습니다.
짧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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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오, 좋다.
그러면은 나 김길현 믿고 해볼게.
길게 적은 거야 그래서.
나, 나 찍는다.
저 저도 그런 거 찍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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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찍는다.
오케이.
나는 팔이야.
팔보다 넣어보자.
저래 칠이면은 칠이면은 기억이겠다.
예. 아. 이거 정말 중요한
오,
어.
야, 근데 이번 거 진짜 빡셌어.
아,
어떻게
어,
약간 좀
맞췄냐?
아,
멋있었다.
좋았다, 좋았다.
개어려웠다.
말을 해줬으면 하는 부분이라는 게
좋은 말들.
어, 너무 어려웠는데?
멋있다.
그럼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다음, 다음.
이거 시민 뻔하지 않아? 보보꼬꼬.